저도 그렇지만은 다른 분들도 그럴 거예요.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이제 교회 생활을 할 때 이제 보면은 이 노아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되죠. 그때 이제 교회에서 이제 노아 사건과 관련해서 이제 받았던 그 교육의 그 핵심은 뭐냐면 이제 창조 과학에 관한 이야기가 됩니다. 뭐 이제 뭐 카이스트 출신 뭐 교수들 아니면 미국의 뭐 나사의 교수하던 뭐 박사분들 중에서 이제 뭐 그 노아 사건과 관련해서 이제 창조과학적인 이제 그 논정을 과학적인 근거를, 그러니까 성경을 과학적인 사실로 이렇게 논증을 하려고 하는 거죠. 창조과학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주로 많이 다루는 게 이제 이 노아 사건이었다고 생각돼요. 이제 노아 방주의 크기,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있었던 그 모든 생물들이 그 노아 방주에 다 들어갈 수 있느냐, 뭐 그런 문제들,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해서 그 홍수가 났는데 그 홍수가 온 땅, 전 지구적인 그 홍수가 될 수 있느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뭐 어떤 과학적인 근거들, 뭐 공룡이 그때 뭐 멸망했다, 뭐 화석적인 증거들, 뭐 지질학적인 증거들, 그리고 이제 지구 뭐 노아 홍수 때에 이전에는 이제 지구 대기권이 이제 수막층으로 뭐 만들어져 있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자외선 같은 걸 차단해가지고 인간이 수명이 아주 길었다. 그리고 아주 이게 온실 같은 따뜻한 그 지구 전체가 온실 같은 그런 환경이었기 때문에 지구 전체가 이렇게 뭐 살기가 좋았다, 뭐 그런 이야기도 하고, 그리고 뭐 이제 그 홍수 때에 그 수막층이 무너지면서 이제 이 지구 전체에 홍수가 몰려오게 된 것이다. 아니고 뭐 깊은 샘들이 터졌다. 그래서 뭐 지각 변동이 있어가지고 지금도 보면 어떤 높은 산에 가면은 뭐 바다에 있는 생물의 뭐 화석도 발견된다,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홍수 이전에는 인간의 수명이 길었는데 이제 그 수막층이 무너지면서 뭐 자외선 때문에 인간의 수명이 뭐 줄어들었다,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그 이야기들을, 그때 이제 공룡이 또 뭐 멸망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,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노아 이야기를 접하면서 이제 아주 이제 그 흥미롭게, 그리고 아주 이제 보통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. 이제 과학자들이, 그것도 뭐 굉장히 그 미국이나 뭐 나사나 아니면 카이스트 교수급의 사람들, 그리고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이제 뭐 교수들이 이제 이 노아 사건과 관련해서 이제 이 한 이야기들을 이제 주로 많이 이렇게 영상으로도 보고 또 막 교회에서도 많이 이렇게 뭐 가르침도 받고 했었죠. 예. 거의 뭐 저만 그럴 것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. 예. 그리고 이제 제가 <clears throat> 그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그 구약 뭐 개요 이런 책들도 우리 이제 봤는데, 놀랍게도 거기도 이제 이 노아 사건에 관해서 어떤 과학적인 접근을 이제 뭐 많이 이야기를 또 하더라고요. 그렇게 이제 어릴 때 신앙이 주입이 되었던 것이죠. 노아 사건에 대한 이해의 어떤 털, 노아 사건을 딱 읽으면은 이제 바로 창조과학이 눈앞을 딱 그냥 창조과학이라는 틀을 그냥 배웠던 그 책이나 교육의 그 내용들을 바로 그냥 그 눈앞에서 전개되는 것이죠. 그 배웠던 내용들, 뭐 크기, 방주의 크기, 동물들이 어떻게 들어가느냐, 그게 구조적으로 얼마나 안전한 구조이냐. 노아의 배는 특히 이제 운행을 하기 위한 어떤 배가 아니라 그냥 이게 물에 떠 있기만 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뭐 최적화된 어떤 뭐 부피로 만들어졌다, 뭐 이런 이야기부터 뭐 3층으로 만들어졌다. 그리고 어떻게 동물들이 그 안에서 뭐 양식을 먹느냐, 이런 막 궁금한 게 많이 생기잖아요, 읽을 때. 그러면은 이제 그게 뭐 동면 상태에 들어갔다, 뭐 이런 이야기도 뭐 이제 뭐 성경에는 없지만 <laughs> 그런 이야기도 이제 하고 그랬어요. 그래서 노아 이야기를 읽으면 이제 우리가 어릴 때부터 들어봤던 그 창조과학적인 어떤 전제들, 선이해죠. 미리 이해하고 있었던 내용들을 이제 뭐 본문을 읽으면서 그걸 이제 확인을 하게 되고, 그런 어떤 관심, 내가 아는 관심이나 이제 그 지식을 따라서 그걸 이제 확인하는 이제 절차를 밟으면서 노아 사건을 읽고 뭐 그렇게 되는 것이죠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성경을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이렇게 창세기 이제 앞에서부터 1장, 2장, 3장 그리고 노아 가인과 아벨 사건부터 쭉 이렇게 그리고 노아의 홍수 사건을 이렇게 읽으면서 그것도 이제 그 신약의 증거와 그리고 사도들의 증거와 그리고 구약에 있는 많은 다른 선지자들의 글과 또 시편이나 이런 전체의 증거를 이제 따라서 이제 노아 사건을 쭉 읽어 가면서 느꼈던 것은 무엇이냐면, 성경을 이제 읽고 그러니까 성경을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관점, 그리고 하나님의 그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그 기업에 관한 관점에서 읽어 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결정적으로 성경을 읽지 못하게 하고 성경이라는 그 진리의 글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가장 그 방해가 무엇이냐면은 바로 창조 과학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아주 권위 있고 그리고 과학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머릿속에 어릴 때부터 심어줬던 어떤 그 노아를 창조과학적으로 보는 그런 잡다한 지식들이 항상 이 노아 사건의 근원과 하나님의 약속에 관한 그 이해에 이르는 데 있어서 항상 눈을 가리는 가림막이 되었다라는 것이죠. 결국 돌이켜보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거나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했지만은 사실은 전혀 하나님의 일을 한 것이 아니죠. 성경을 볼 수 없게 가렸고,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그 눈 뜰 수 없도록 소경으로 만드는 일을 그렇게 열심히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예. 가장 극악한 잘못 중에 잘못을 그들이 저질렀던 것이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똥볼을 찬 거죠, 그냥. 예. 자기들이 똥볼을 찬지도 몰라요. 그래서 이게 이 그 쓰레기 같은 이 창조과학 쓰레기 같은 이야기들을, 허접한 너절너절한 이야기들을 정리하고 없애는데 많은 세월을 고통스럽게 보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이게 노아의 사건이 이것이 세례에 관한 것이고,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그 의와 평강이 통치하는 새로운 의에 거하는 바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세계를 열어 보이시는 이야기구나. 그리고 이건 세례에 관한 이야기구나. 그리고 하나님의 그 길, 주의 길이 그 깊은 물 아래에, 시편에도 나와요. 주의 길이 물 아래에, 주의 의롭고 참되신 길이 물 아래에 나 있고, 그 주의 의롭고 참된 길에 관한 그 흔적들, 그 비밀들을 거기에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나중에 알게 되었던 것이죠. 창조과학자들이 똥볼을 찬 거죠. 아주 가지고 있는 그 학문적인 권위, 뭐 목사들이나 아니면 성도들은 무식하니까 너희들이 무식해서 뭘 아느냐고 말이죠. 우리 같이 똑똑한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뭐 성경을 어떻게 해보겠다. 예. 다 간악한 그 똥볼을 찬 거죠. 이런 일이 허다하다라는 것입니다. 성경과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는 많은 일들이 사실은 그 현저히 복음의 진리를 훼방하고 그리고 진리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그 방해물로 이렇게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. 예. 그런 거는 그 선지자들의 시대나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나 바울의 때나 또 지금이나 동일한 해요. 동일하지요. 예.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과 그 언약의 보증에 관한 것, 그 보증의 값에 관한 것, 그 값으로 보증하고 있는 그 약속의 내용들에 관한 것을 항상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. 그것이 분명해질 때 세상의 모든 것도 분명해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.